안녕하세요. 실시간 켰어요. 많이 들어와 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, 감사합니다. 가능은 한데 시간이 좀 걸릴 듯 할 것 같아요. 제 액조 짜는데 사실 시간 많이 걸리거든요. 뭐, 그렇죠. 근데 진짜 시간이 얼마 걸릴지는 모르겠으니 제 영상에 액조나는 영상에서 마음에 드시는 거 찾아 쓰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어, 저야 좋죠. 네네, 해주세요. 오, 그거 괜찮은 것 같네요. 추천 고마워요. 그, 그러게요. 빨리 가야겠네요. 늦었어요. 이따 실시간 켤게요. 일단 우리 실시간을 켜볼까? Hi, 실시간 킴. <laughs> 맞아요. 전 학원 안 갈 거임. 그리고 님 알바 아님. 알바세요? <laughs> 어쩌라는 거지? 냉, 나이스. 아, 네. 안녕하세요. 저 학원 갔다가 다시 실시간 켰어요. 헐, 왜요, 왜요? 뭔 일 있었어요?
아이고, 헐. 정보 따서 신고해야 할 것 같아요. 근데, 아, 근데 제, 제가 제 친구 한 명한테 제 계정 이메일 알려준 적이 있는데, 설마 그 친구가 한 거. 그때 조별과제 할 때 친구가 저에게 이메일로 파일을 보내야 하는 상황이어서 알려줬는데, 설마. 어, 네. 아, 역시 그 친구가 맞네요. 불러와서 복수할게요. 왜 불렀긴. 그건 너가 더 잘 알 것 같은데. 너 나한테 잘못한 거 있어? 진짜 없어? 없으면 곧 너에게 경찰로부터 문자가 갈 거야. 읽어봐줘. 아까는 잘못한 거 없다며. <laughs> 그럼 설마 아까 거짓말한 거야? 그럼 가짜 사실을 말하는 게 거짓말 아니면 뭔데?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너 해킹을 왜 한 거야 도대체? 심심하다고 해킹을 해? 실시간 켜서 난리를 쳐? 이거 너 범죄인 거 몰라서 그래. 은비야, 너 진짜 이런 애인 줄 몰랐는데? 알았어, 한 번만 봐주는 거자. 다음부터 또 그러면 진짜 너 잡혀가야 돼, 너. 그럼 저 실시간 꺼볼게요. 재밌게 보셨다면 댓글도 달아주세요. 안녕.